조가TV.
이곳은 서울 양양고속도로 졸음쉼터인데요. 가평 휴게소까지 약 이곳에서는 한 25km 정도 더 가야 됩니다. 비가 억수로 오고 있는데요. 홍천 계곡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거기는 장소가 비좁아 가지고 계곡이 과연 있을지 모르겠네요. 장소가. 아, 비가 지금 엄청 많이 오고 있습니다. 저희도 이제 화장실을 가기 위해서 졸음 쉼터에 잠시 머물렀고요. 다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자, 졸음 쉼터에서 다시 이제 고속도로로 진입해 가지고 출발을 하겠습니다. 목적지까지는 약 80km 남았네요. 비가 오니까 안전하게 조심조심해서 가야 되겠죠. 자, 이따 장소에 도착해 가지고 다시 자세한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약 1km 앞 시속 100km 이동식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정말 계곡이 아름답죠? 이곳은 강원도 홍천군에 있는 야시대리 계곡입니다. 이쪽 다리가요, 고약하다 그러잖아요. 저놈 고약한 놈이네 할 때 고약교입니다. 고약교. 유일하게 서너 팀이 오실 때는 운 좋으면은 이 고약교를 오시면은 노지 공간이 있습니다. 다른 데는 도로변에 이렇게 받치시고 한두 팀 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조금 여유롭게 하려면 일찍 오셔서 운이 좋으면은 고약교에 오시면 좋은 장소, 바로 이제 올라가면은 바로 피칭할 수 있는 공간인데, 저도 어제 금요일인데 왔는데 운 좋게 이쪽 자리를 저희가 선점을 했습니다. 바로 그냥 계곡, 바로 계곡 앞에서, 이게 계곡입니다. 계곡 앞에서 이렇게 텐트를 피칭할 수 있는 공간이 돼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한 5팀 정도는 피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야시대리 계곡에서는 유일하게 이쪽이 제일 큰 공간입니다. 아, 이쪽 분도 언제 오셨네요. 이 공간이 있고 또 이제 이쪽 공간이 있고요. 이곳이 바로 고약교입니다. 고약교.
이야, 계곡. 아, 물소리 죽여줍니다. 그리고 이쪽에 자리는 이쪽에 지금 요 다리 지나서 이쪽에도 한 팀 정도는 자리가 있네요. 피칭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요쪽으로 이제 올라가지 못하게 이렇게 막아놨는데 이쪽에도 일단은 자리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한 5팀에서 7팀 정도는 피칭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분들도 이렇게 오셨네요. 텐트 치고. 이런 데는 평일에 이렇게 한가하신 분들은 한 번씩 방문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주말에 오실 것 같으면은 이런 공간 오실 때는 꼭 여기가 자리 없을 걸 생각해서 다른 2차 또 다른 장소를 물색을 하셔가지고 1차 오셔가지고 자리가 없으면 다른 데 간다는 거 꼭 염두에 두시고 계획을 세워가지고 오시기 바랍니다. 야, 오늘은 또 어제 그렇게 비가 왔는데 하늘이 죽여줍니다. 저 우리 선생님 잠깐 찍어도 될까요? 근데 마늘은 뭐 하시려고 이렇게 찍는 거예요?
이제 고기 구워 먹어야죠, 고기.
아, 또 삼겹살 사오셨어요?
예, 예.
<laughs> 아, 어디 홍천 시내에 사세요?
홍천은 시가 아니고 군이라 읍내.
군, 읍, 읍. 아, 읍내에서 사시는구나.
예, 예. 요 85년도에 와가지고 지금까지 16년도에 제대해가지고 지금까지 여기서 있어요.
아, 아, 여기서 군 생활을 하셨구나.
예, 홍천군에서만 있어요.
아,
32년 6개월 동안.
그래서 여기 이 좋은 장소를 아시는구나.
예, 예. 그리고 진짜 요 홍천은 사람들이 오면 올수록 오고 싶어 하고 전역한 장교들도 여기 엄청 부러워해요.
오, 예.
그래가지고 나보다 제발 좀 불러달라 그러네. 내가 하도 바빠서.
<laughs>
한여름에는 한 2, 3주 전에만 해도 춘천에서 이런 데 와서 불도 가스불도 못 켜게끔 단속 나와갖고 10만 원씩 달라고 그랬어요.
예, 예. 아, 여기서는 이제 그 피서철에는 여름에는 단속이 나오는, 아, 이제 취사금지.
예, 예.
그래서 제가 보니까 현수막은 하나도 안 붙어 있길래 단속 안 하는 줄 알았더니, 아, 이게 여름 그 피크에 성수기 때는 여기 취사를 금지해서 공원이 아닌데도 단속이 나오는구나.
지금은 괜찮아요. 한참 성수기. 예. 그리고 여기 돌멩이도 밤에 통발 나누면 돌멩이도 나와요.
아, 아, 돌맥이요.
예.
오, 통발 놓고.
자, 물 한번 담궈 보겠습니다. 천천히 물속으로 들어갑니다. 와, 저 물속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야, 여기가 통발로면은 돌멩이도 나온다는데요. 가면서 돌멩이 찾으러 한번 가볼까요? 야,
아니, 비누밖에 안 하는데 가끔 머리가 뻑뻑한 그 동네 복리천 사람들이.
이 건너는 전부 이 울창한 숲입니다. 숲. 완전 병풍 한 폭의 수채화를 보는 것 같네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을 누르셔도 돈은 전혀 안 들어가는 무료 채널입니다. 조가TV를 구독하시고 많은 정보를 얻어가세요.